제가 오늘 방송으로 특급 스포 또 해드립니다. 일단 어제 책 제목이 공개됐잖아요. 사실 책 제목을 그렇게 공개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일단 편집자님 완전 깜짝 놀랐어. 자기 출판 인생 그, 그 뭐더라? 국립중앙도서관에 그게 출판사 쪽에서 책을 판매하기 위해서 아이에스비엔이라는 넘버를 받아야 된대요. 맞아? 아이에스비엔 맞아? 난, 난 다 처음 듣는 얘기였어. <laughs> 잠시만요. 편집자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아! 제목이 공개됐네요? 하고 그 올라온 이미지를 단톡방에 올렸어요. 그랬더니 소피셜 아! 편집자님 아니! 어, 이건 예상치 못한 스폰데요? 이게 아이에스비엔이라고 책의 고유번호 같은 건데 국립중앙도서관에서 등록을 하고 번호를 받아야 해요. 그러면 중앙도서관에 등록이 되는데 와, 오늘 등록했는데 바로 팬분이 검색해 보셨나봐요. 헐! 지금 제가 그런 거구나. 대단스. 소피셜 와, 진짜 대단한 소라너. 트렌드세터의 팬답게 서치 능력도 초스피드. 그래서 제가 어떻게 알았냐고 무료 버블에 물어봤더니 갑자기 등장한 서치 정보 시스템에 나옵니다. From 현직 출판사 편집자. 동종업계 갑자기 등장. 크크. 와, 대박. 그리고 이거에 관련된 정보를 보내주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등판했죠. 너무 설레는 마음에 점점점 한 달 전부터 점점점 매일 검색해봤어요. 점점점 지독한 소라너라 죄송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 편집자님이 그걸 보시고 저도 예상치 못했어요. 너무 좋아해 주셔서 다행이네요. 저 근데 독자분들이 서지 정보 검색하셔서 스포 당한 거는 진짜 처음이에요. <laughs> 크크크. 그러면서 알려주셨어요. 구월 십오일로 등록을 해놓은 거는 예정일을 보수적으로 등록한 거고, 일부러 원래 보통 이제 약간 여유 있게 등록을 한대요. 그래서 저희 출간일은 그거보다 꽤 빨라요. 그리고 어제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예판 날짜는 픽스가 된 거냐? 각 서점별 단독 굿즈의 제한들이 좀 오는 바람에 예판일이 조금 조정되어서 이십팔 일로 픽스가 되었다. 그러니까 팔월 이십팔일에 예약 판매가 오픈되고요. 구월 초에 책이 발매되는 일정이에요. 기억하기 좋죠? 팔이팔. 다비치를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팔이팔. 아니면은 팔이팔이팔 팔 기버팔 이렇게 생각해줘도 되고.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뭐 이벤트들이 뭐 엄청 자꾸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다 지금 뭐 뭐가 예정돼 있다 뭐 말씀드릴 순 없지만 뭘 막 계속 잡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몇 가지 예정이 되어 있다, 몇 가지 예정이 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건 아마 이제 출판사 쪽에서 공지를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을까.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제 그 매일 검색하신 분 덕분에 깜짝 공개된 책 제목 행복이 어떤 건지 가끔 생각해. 원래는 저는 출판사에서 지어주길 바랬거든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책을 잘 모르니까 책 전문가분들이 지어주시는 걸로 따라야지 이랬는데 결국엔 제가 지었어요. 제가 이런 건 어때요? 이런 건 어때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저는 어제부로 제가 드려야 될 거 다 드렸어요. 이제 다 끝났어요. 제가 어제 마지막으로 보낸 거는 작가 소개글. <laughs> 작가 소개글까지 다 드렸고요. 그리고 뭐 추천사도 다 받았고, 추천사는 일단 빛 김이나 선배의 추천사는 공개가 되었죠. 또 누구의 추천사가 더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